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면서 2021년 8월 13일 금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찬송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목숨을 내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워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 자랑하는 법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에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몸 놓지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3장 27절 말씀입니다. 19절로 31절까지 하나님의 의라는 소제목이 붙어있는 일곱째 시간, 일곱 번째 단락입니다. 26절로 28절까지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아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미련한 인생을 주님의 존전으로 불러주시고 예배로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또 예배로 주의 백성들을 주님 앞으로 이끌어가는 자의 사명을 감당케 하시오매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립니다. 미련한 종을 이 상태로 그냥 내버려 두지 마시고 성령 하나님 오셔서 영과 혼과 육을 주관하시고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종은 물론이려니와 이 예배에 동참하는 모든 지체들을 온전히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 가서 함께 주님과 교제 교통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모든 시종을 성령 하나님께 의탁하오니 주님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대로 또 우리 미련한 인생들에게 은혜가 되어지도록, 생명이 되어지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 없느니라는 말, 이 워딩은 21절로 26절에서 행위의 법, 즉 율법으로는 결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지 못할 것이라고 말한 바울은 이제 본문에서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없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유대인들에게 초점을 맞춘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으나 모든 이방인들을 포함해도 무리는 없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사실 유대인들에게 더 이상 자랑할 것이 없다면 이방인은 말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한편 여기서 있을 수 없느니라는 말로 번역된 원어상 의미는 바깥으로 문을 닫는다는 뜻인데, 헬라어 문법에 있어서 일단 한번 문을 닫으면 다시는 어느 누구도 그 문을 열 수가 없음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하면 율법으로서는 결코 칭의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행위의 법으로는 자랑할 수 없도록 금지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본문 후반절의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는 구절은 믿음의 율법이란 뜻으로 행위의 율법과 대치됩니다. 바울은 믿음 역시 포괄적인 의미에서 하나의 율법으로 보고 있으나 모세의 율법과는 완전히 성격이 다른 것이라고 칼빈은 말합니다.
이러한 성경을 바탕으로 하여 제거되어야 할 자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어제도 상고했던 의롭다 함은 법정 용어입니다.
아멘.
즉 피고가 재판석에서 무죄 선고를 받아 자유로운 몸으로 석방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멘.
이와 같이 정죄에서 의인으로의 변화는 놀라운 일입니다. 그 변화는 한 사람의 가슴에 새로운 감정들, 즉 감사, 소망, 기쁨을 불러일으킵니다.
아멘.
그러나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그러한 감정들 중에서 제거되어야 할 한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적인 자랑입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우리의 선행이나 율법에 의해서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따라서 인간의 자랑은 제거되어야 합니다.
아멘.
이와 같은 말씀을 함께 지오라마 비전하시겠습니다. 제거되어야 할 자랑, 곧 인간의 자랑이 제거되어야 할 이유는 첫째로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자랑은 제거되어야 합니다. 아멘. 바울은 본장 23절에서 의롭다함을 얻게 된 모든 사람들이 이전에는 죄를 범했음을 말합니다.
아멘.
어떤 사람들은 극악 무도한 죄악을 행했습니다.
네.
로마서 1장 28절로 32절을 찾아가서 읽으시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30절에 자랑하는 자요. 자랑하는 자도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들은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마태복음 22장 37절에 새 계명을 지키지 못한 자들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할 정도로 죄를 범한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도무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는 인정을 얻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완전하지 못한 순종에는 만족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인간의 의는 철학자나 종교가, 도덕가 누구를 막론하고 부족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와 같은 사람들 중에서 가장 선한 자라 할지라도 죄인을 의로우신 하나님으로부터 갈라놓고 있는 것은 깊은 심연, 마음의 깊은 연못을 건너뛰지는 못합니다. 따라서 인간의 자랑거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멘. 인간의 자랑이 제거되어야 할 두 번째 이유는 값없이 은혜를 받았으므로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아멘. 의롭다 하심은 의롭다 선언하심을 의미합니다. 본장 20절에 의롭다 하심은 19절의 하나님의 정죄 아래 있게 함에 반대되는 말입니다. 곧 하나님이 죄인을 의롭다고 선언하심은 재판석에서 최종 판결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모든 죄인들은 그 누구나 이미 유죄로 정죄되어 사형이 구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인간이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면 사형 선고의 판결이 내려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고 이사야 1장 18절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만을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초청에 응하기만 하면 사형의 판결은 즉시 해제됩니다. 그리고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칭의의 선물을 값없이 주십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개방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값은 싸지만 그 안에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선물은 값어치를 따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자랑이 제거돼야 될 세 번째 이유는 은혜의 수단을 볼 때 자랑은 제거되어야 합니다. 인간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화목케 하는 구속을 볼 때 도저히 자랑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속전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지불이 없이는 칭의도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칭의는 그리스도께서 이미 드려진 순종의 결과이며 우리는 그 순종에 아무것도 덧붙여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속을 또 다른 것으로 요구하신다는 생각을 쓸어내 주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구속을 위해 당신의 아들을 주셨습니다. 때문에 우리의 자랑거리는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아멘. 제거되어야 할 자랑 네 번째는 구속의 방법은 우리의 자랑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조건으로 성취됩니다. 즉 믿음을 통하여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신 화목제물은 우리의 것이 됩니다. 유대인들은 희생제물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죄가 용서되리라고 믿었습니다. 그와 같이 세상 죄를 대신 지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에 하나님은 의롭다 칭하십니다. 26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됩니다. 아멘. 다시 말해서 그분의 순종, 그분의 희생은 마치 우리가 순종하고 우리가 죽임을 당한 것처럼 유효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정죄되기 전에는 정죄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법입니다. 죄인들에게는 오직 값없이 주어지는 믿음의 법만이 온전히 구원하며 우리에게 소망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칭의는 하나님께 찬양 돌려야 할 것은 한없이 많으나 우리들 자신에게는 자랑할 것이 전혀 없는 구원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패한 인간에게 선행이나 공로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 조건만을 요구하십니다. 때문에 우리의 자랑은 배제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거되어야 할 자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할 때에, 받으실 때에 첫째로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인간의 자랑은 제거되어야 합니다.
아멘.
둘째로는 값없이 은혜를 받았으므로 인간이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은혜의 수단을 볼 때에 인간의 자랑은 제거되어야 합니다.
아멘.
네 번째로는 구속의 방법은 우리의 자랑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지금까지 하나님의 의와 은혜를 줄곧 이야기한 바울은 이제 본문에서 인간편의 태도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아멘.
즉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율법의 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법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성도들의 자랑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어야 합니다.
아멘.
어떤 외적인 조건도 결코 자랑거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들려주시되 우리의 구원받은 공로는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나를 위하여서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2000년 전에 피 흘리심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시오매 감사합니다.
아멘.
인간의 그 어떤 노력도 필요치 아니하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대하여서 그 누구도 자랑할 수가 없다고 말씀하시오매
네.
주님의 말씀과 뜻을 쫓아서 이와 같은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발편돌과 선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내가 주님의 자녀가 되고 주 안에 주님의 구원이 내 안에서 이루어진 것은 나의 공로가 아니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든 것에 감사할 것밖에 없음을 깨닫사오니 주여 성령님으로 내 안에 충만하시어서 이 말씀과 은혜 속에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무더운 날씨 속에서 어떤 상황, 어떤 장소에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주여 말씀을 붙잡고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발편들과 선돌의 지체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인생의 계획이 그 사람에게 있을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주님이라 하셨사오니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주의 거룩한 나라를 확장하는 곳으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곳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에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아멘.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로마서 3장 26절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음이, 오늘 내가 살아있음이 나의 공로가 아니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